자, 봅시다. 자, 이거 어, 소수 P 맞지?
네.
소수는 소수점 말하는 거 아니겠죠?
네.
음, 약수의 개수가 두 개인 거. 자, 어찌됐건 간에 아, 이 수열은 무슨 수열인데? 이거만 딱 바로 보면 등비 수열인데 우리가 원하는 모양이 아니야.
등비. 예.
쌤은 항상 n의 위치가 지수에 있으면 등비 수열이 맞아요. 다만 n의 개수를 뭐로 만들랬지?
일.
일로 만들어야 돼.
예.
그래서 얘는 이것만 이것만 딱 따로 어차피 분배 분배할 거란 말입니다.
네.
그러면 분배를 해서 어, 분배하기 전에 좀 각각의 항을 정리를 하면 a 곱하기 육분의 일의 이엔 빼기 일 승이죠.
네.
맞나?
네.
그럼 이걸 빼기를 빼죠. 뭐 곱하기 뭐야?
육.
육. 그 다음에 육 에이 곱하기 삼십육분의 일의 n승.
n승. 예.
그럼 얘도 똑같은 방법이긴 하죠.
네.
얘도 보면 b 곱하기 육분의 일의 이엔승이지.
네.
그럼 b 곱하기 삼십육분의 일의 n승 이런 식으로. 어때? 이해 갔어?
네.
그러면 어 이게 공비, 공비, 등비급수 수렴 조건을 만족해 하나 안 하나?
음, 하죠.
등비급수 수렴 조건이 뭐죠?
그 공비가 첫째 항 영이거나 공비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
음, 첫째 항 영이거나 어, 크고 작다야 작거나 같다야?
일보다 작거나 같다. 아, 작다. 그냥 A가 영일 때가 있으니까.
알았어?
예.
등비 수열의 극한 이거의 수렴 조건이 첫째 항이 영이거나 공비가 이거나야.
음, 아,
알았지? 이거 됐나요?
네.
음, 자 그러면 이거는 네 등비급수 수, 어, 합 쓰러 갈게요. 일 빼기 공비 분의 첫째 항은 얘가 시키는 거라 했다잉.
네.
뭐겠어?
육분의 A.
그렇지. 그 다음 플러스 일 빼기 공비 분의
삼십육분의 B.
음, 됐나요?
네.
자, 그럼 이거는 분모 분자 뭘 곱하기?
삼십육.
삼십오 분의 육 에이 삼십오 분의 B. 됐나요?
네.
이게 뭐다? P분의 일과 같더라.
일.
이해 갔습니까?
네.
아, 이거는 뭐 이게 이걸 없애고 이걸 줬어야지 문제가 좀 어렵지.
음, 그러네요.
아이가? 자, 어찌됐건, 어찌됐건 A와 B도 정수. 졸라 큰 힌트지.
네.
정수다라는 건 존나 큰, 힌, 큰 힌트예요. 근데 그와 동시에 P, P도 소수래요. 맞죠? 그럼 이 등식, 보기 싫은 이 등식을 보기 좋게 정리 한번 해봅시다. 육 에이 플러스 B가 되겠지? 맞나?
네.
그럼 삼십오는 P 육 에이 플러스 B 아이가.
네.
아, 당황 안 해도 돼요. 왜냐면 P도 소수, 어차피 자연수지. A, A랑 B도 자연수, 정수죠.
네.
그러면 정수 곱하기 정수는 삼십오가 되는 거 다 찾으면 되지 않습니까? 뭐 있어요?
칠, 오.
이, 아, 너 순서대로 안 하냐, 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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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일, 삼십.
일, 삼십오. 안 되죠?
네.
왜?
일이 소수가 아니니까.
그렇지. 또 오, 칠, 또
칠, 칠, 오, 삼십오, 일.
계속 말해야죠. 됐지?
예.
이것도 안 되죠.
예.
왜?
어, 얘가,
P가 소수가 아니니까.
아, 맞네요. 네. 아, 예.
삼십오는 소수가 아니잖아.
아, 예.
맞아, 안 맞아?
네.
그래서 P가 가능한 건 뭐다? 이거랑 이거다.
네.
오와 칠, 십이가 답이다. 선생님, 얘가 칠이 될 수 있어요? 네. 거기에 맞추면 돼요. 어차피 이건 부정방정식. 해가 무수히 많은 걸 부정방정식이라고 해요. 어차피 A와 B가 정수라고 해도 저걸 등 더해서 칠이 된 건 너무 많습니다.
음, 네.
알았습니까? 어, 왜냐면 음의 정수 되는 거니까요. 이해 갔나?
네.